16년도에 오른발 이제 엄지발가락 그 관절에 밤톨만하게 하나가 부풀어 오르더라고요. 부패해가지고 괴사현상이 나오더라고요. 연례 행사로 1년에 두 번씩 조금 컨디션 안 좋다 붙더라고요. 38년 계속 알아봤으니까. 통증이 한마디로 표현하면 바람만 스쳐도 자지러지는 거예요. 밤내 잠을 못 자요. 아마 교회 다 그렇지. 그 15년도인가요? 거기서 이제 그냥 주일만 와서 예배 드리고 그냥 가고. 그러다가 이제 16년도에 통풍 때문에 이제 병원에 가봐야 뭐 치료가 뻔하니까 무한단물 해가지고 이 휴지에다가 해서 적셔서 계속 이제 적셔놓고 적셔놓고 했죠. 그리고 이제 원장님 기도를 두 번을 받았어요. 그러고 나서는 집에 가가지고 계속 단물로만 뿌렸죠. 그랬는데 한 열흘 지나니까 살이 계속 차올라오더라고요. 한 보름 해서 완벽하게 살이 다 차올랐어요. 그리고 병원을 한 번도 안 갔죠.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은 뭐 발을 잘라야 된다. 병원 그때 119 실려서 갔을 때는 발 잘라야 된다. 그런 얘기를 하는데 지금은 이제 괜찮아요. 이제 안 아프니까 우선 살겠고 그런 증상이 없죠. 통풍 때문에 그러고 나서 마음속으로 약속을 했죠. 술, 담배 안 하겠습니다. 그러고 나섰단 말이에요. 나고 이제 건강해지니까 계속 술 마시고 담배 피고 뭐 예배 드리는 시간에 밖에 나가면 바로 이제 전 상태하고 똑같았으니까 이제 한마디로 말하면은 주님하고의 약속을 저버린 거죠. 전화 119 해가지고 이제 신고가 들어와서 나는 이제 의식을 잊어버렸고 실려간 거죠.
근데 다 죽었다. 죽는다. 오늘 넘길지 모르니 하여튼 가족들한테 연락해라. 간이 보니까 전체가 간경화로 굳어있다. 해독작용을 하나도 못한다. 그 신장은 아예 이게 세포가 10%도 안 살아있으니까 당장에 투석을 해야 된다. 해가지고 보호자나 본인 의사 무시하고 여기 오른쪽 여기를 뚫은 거예요. 하루에 5시간 합니다. 그러니까 그때는 뭐 물도 안 넘어갔으니까. 그래서 뭐 사경을 헤매고 있는 거죠. 이러이러해서 지금 병원에 있는데 위급하고 하니 기도를 이제 부탁을 편지로 드렸는가 봐요. 그때에 목자님 기도를 하신 것 같아요. 그리고 임한택 교구장님 오셔서 그 뒤에 기도하시고 상황이 호전되기 시작한 거예요. 예, 간 수치 같은 건 1.2가 이제 평상인들이 하는 건데 28. 기도 받은 뒤부터 내려가기 시작해요. 이제 신장 수치도 내려가고 간 수치도 내려가요. 일주일 했는데 투석을 종료하자고 그래요. 투석은 시작하면 평생 해야 돼요. 종료가 안 됩니다. 이건 뭐 의사들도 의안이 벙벙한 거예요.
온몸의 신경, 조직, 세포 등 아픈 곳마다 성령의 불로 불로 태우시고 근본의 빛으로 역사하여 주옵소서.
아침에 일어나면 환자기도, 그 이제 밤에 잘 때 틀어놓고 환자기도. 내가 뉘우치기만 하면 돼요. 구역예배도 가고 주일성사하고 술, 담배는 끊었죠. 결과적으로 일단 지금까지 이제 지금은 완전히 입원하기 전보다 훨씬 더 건강한 상태. 아주 멀쩡합니다. 건강하고요. 예, 만나는 사람마다 이제 하는 얘기가 내가 이렇게 해봤는데 산 증인이다 내가. 지금 살아있지 않냐 이렇게. 누가 간경화 다 굳은 데서 응? 신장 세포 10%도 안 살아있는 상태에서 뭐 지금 살아서 이렇게 움직이고 응? 투석하다가 투석 종료하고 지금 사회생활한다? 아, 있는 사람 있으면 한번 데리고 와봐라. 이게 하나님의 권능이다. 이건 기적이라는 거예요. 목자님, 죽은 목숨 살려주셔서 감사합니다. 모든 것은 목자님과 주님의 큰 권능이십니다. 제가 남은 여생 목자님 뒤따라 신앙생활 열심히 하겠습니다. 목자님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